네, 저는 Admission AG 그리고 The Research Institute 대표인 지니 안입니다. 이거는 정말 극도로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당연히 얼바인이 뭐 당연히 교육뿐만이 아니라 살기 좋은 곳으로도 뽑혀서 매번 뽑혀서 많은 분들이 오고 싶어 하시는 것도 알고 있고, 제가 또 한국에 뭐 세미나를 다니면 얼바인에서 왔다고 하면 최고의 학군에서 왔다고 이렇게 많이들 우대해 주거나 추대해 주는 경우도 저는 많이 보고 있거든요. 저도 여기서 이제 30년을 살면서 보면 항상 커리큘럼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학교가 굉장히 학생들한테 대해주는 public school들이 그런 것들이 굉장히 포괄적으로 잘해준다는 표현은 좀 그렇긴 하지만 학생들 입장에서 굉장히 잘 supportive 해주는 것도 되게 있고, 그 다음에 지역이 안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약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학생들이 그런 거로부터 조금 더 이제 conservative한 그런 면에서도 사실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네, 그래서 뭐 대학도 잘 보내고 이런 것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도 있는데, 또 단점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럴 수도 있지만 competition이 굉장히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캘리포니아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네바다 아니면 뭐 보스턴에 있는 학생이라든지 서울이나 상하이에 있는 학생들, 뭐 여러 학생들을 많이 다루고 있지만, 사실은 결과적인 면에서 다른 이제 뭐 네바다주라든지 이런 데서 비교를 해보면 사실은 네바다주가 더 좋거든요. 네, 어쩔 수 없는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거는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ratio대로 뽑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캘리포니아 학생들이 공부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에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향은 fair, 공평성에 굉장히 초점을 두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네바다주에 살던 유타주에 살던 학생들을 뽑아줘야 되는 거가 있어요. 근데 그쪽에 학생들이 성적이 낮거나 그런 건 아니다 하더라도 어쨌든 ratio적인 면에 있어서는 좀 불이익을 당하는, 네, 캘리포니아가 그래서 성적 대비 좀 못 가는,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많이 보고 있어서 예, 그런 게 조금 단점이라고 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뭐 공부는 한국에서 오히려 더 열심히 아니면은 지독하게 너무 많이 하죠, 사실은. 그래서 여기 있는 학생보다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부에 관련돼서는 제가 뭐 조언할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하지 말라고 해도 더 할 걸 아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학생들을 왔을 때 보면 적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language barrier 이런 것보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뭐 국제 유치원, 영어 유치원도 많이 다니고 오고 그 영어적인 문제를 갖고 힘들어하는 케이스를 사실은 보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괜찮지만 학교에서 생활할 때 그 친구를 만드는 거나 아니면은 그 친구와의 소통을 오히려 못해서 고립된다고 느끼는 그런 외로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데 아마 그런 거를 뭐 그렇다고 하면은 뭐 한국에서는 예를 들면 뭐 과외 수업이 tutoring이 끝나고 나서 학원에서 뭐가 끝나고 나서 바로 친구들하고 같이 떡볶이를 먹으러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게임을 같이 하러 간다든지 이런 게 이제 보통 문화잖아요. 노래방을 간다든지. 근데 여기는 학부모님들이 항상 drop off 하거나 pick up을 해주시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보니까 민감한 시기에 외로움도 많이 타는 것 같고 항상 그런 게 또 이제 어떤 게 또 그게 연장돼서 뭐가 있냐면 왜 우리는 학교를 가면 점심시간 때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왁자지껄하게 점심을 먹거든요. 근데 그로부터 소외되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방황을 한다든지 친구들하고 grouping이 형성이 안 되는 그런 걸 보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안타까운 현실이죠. 어렵죠. 예, 그래서 만약에 영어가 준비가 되지 않고 온 학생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공립학교를 다니다 온 애들, 일반 학교를 다니다 온 학생들 같은 경우 그런 학생들은 너무너무 힘들어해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귀가 열려야 되고 그게 열린 상태로 이제 말을 늘어야 되고 아무리 빨라도 6개월에서 1년 이상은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해내기 위한 이제 지옥 같은 생활을 하게 된다고 저는 이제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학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다음 학년을 준비하는 또 pre course를 미리 들어야 되는 이런 것들도 사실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공부에 치여서 산다고 생각하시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 학생들은, 한국에서 오는 학생들은 지시한 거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해 저거 해 끝나고 나면 갈 곳도 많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도 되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스스로 결정하지 않아도 뭔가가 늘 바쁘게 돌아가요. 근데 미국에 오면 그걸 지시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하다못해 학교 선생님들도 그런 걸 지시하지 않아요. 모든 거를 본인이 다 찾아야 되는데 친구들은 바빠 보이고 나는 왜 안 바쁜지.
그런 거에 대한 의구심을 갖고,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여기 왔을 때 왜 다른 집은 뭐가 이렇게 바빠가지고 우리 애랑 뭐 play date도 못한다 그러고 그러는데 왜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아 돌아가죠? 이런 얘기도 저는 많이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은 아이들이 항상 길들여져 왔다는, 그러니까 뭔가가 누군가를 선생님으로부터 아니면 학원 선생님 아니면은 학교, 그러니까 자기네 그 학부모님들, 본인의 학부모님들로부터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항상 먼저 제시되어 왔던 것들에 대한 익숙함이 여기서는 본인이 그걸 찾아야 된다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네, 그런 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차이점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숙제하기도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AP 과목을 예를 들어서 하나를 얘기를 하면 그 한 과목의 숙제가 보통 2시간짜리예요. 그러면 학교에서 수업이 끝나서 집에 오면 3시, 3시 반이 되는데 좀 쉬다가 뭐 자기가 공부를, 그러니까 숙제를 먼저 시작을 하겠죠. 그게 이제 학년이 높아갈수록 매일매일 숙제를 끝낸다는 것도 임파서블 할 정도로 너무너무 숙제 양이 많아져요. 물론 이제 9학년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레귤러 클래스를 듣거나 honors에서는 그만큼의 듣진 않거든요. 레귤러는 예를 들어서 숙제를 하는 시간이 한 20분, 30분이면 아니면은 뭐 클래스에서 다 끝내고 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honors 같은 경우는 보통 한 과목당 빨리 끝내면 3, 40분, 보통 1시간을 소요가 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AP 숙제 같은 경우는 1시간 반에서 2시간을 소요가 되거든요. 이게 한 과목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되는 양이 여기 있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것과 더불어서 예를 들면 주말에 뭐 volunteer를 가야 된다든지, 그러니까 보통 주말로 다 미루잖아요. 공부는 평상시에 뭐 테스트를 준비를 한다든지 프로젝트를 한다든지 pop quiz를 준비해야 된다든지 매일매일의 homework를 해내야 되는 이런 것 때문에 그 과제의 양으로 너무 벅차니까 모든 것들을 거의 다 주말로 미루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뭐 커뮤니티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교회에서의 봉사활동도 거기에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보충 수업을 들어가기도 하고 뭐 자기 개발하는 것도 있죠. 당연히 뭐 첼로를 한다든지 무용을 한다든지 스포츠 하는 애들도 당연히 주말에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한국이나 여기나 사실은 뭔가 구분을 지어서 어떻게 다르냐고 얘기하면 삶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있는 학생들이나 한국에서 여기를 바라보는 학생들의 공통적인 목표는 미국에 있는 대학을 가는 거고, 그게 해마다 뭐 UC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립학교들도 그 applicant들 지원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미국의 교육에 이제 눈독을 들이고 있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여기 커리큘럼에 맞춰가지고 지원을 준비를 해야 되는 이게 일상이다 보니까 어디에 있느냐가 그렇게 이제 요즘에 다르지는 않다고 저는 느껴지고 있어요. 네.